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곧 21년도 하반기 첫 S급 대형 초특가 할인 프로모션인 Summer Bargain Sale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일정 주기별로 다양한 세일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S급으로 분류되는 대형 세일은 할인되는 제품들의 종류와 할인율이 높게 반영되고 추가 중복 할인이 가능한 프로모션 코드 할인 및 청구 할인이 모두 적용 가능하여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좋은 세일 행사입니다. 먼저 Summer Bargain Sale의 예열 기간은 8월 18일 수요일 오후 4시부터 8월 23일 월요일 오후 4시까지 총 5일 동안 진행됩니다. 5일 동안 미리 세일 시 판매 가격을 오픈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둘 수 있는 시간으로 주요 브랜드들의 세일 상품들의 가격 확인하시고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두시면 좋습니다. 이후 8월 23일 월요일 오후 4시부터 8월 28일 토요일 오후 4시까지 총 5일 동안 Summer Bargain Sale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내용과 같이 Summer Bargain Sale은 S급 세일 행사로 세일 행사 기간 내에 사용 가능한 별도 프로모션 코드 할인과 결제 시 결제 수단에 따라 할인이 가능한 청구 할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별도 프로모션 코드 할인의 경우 세일 행사 당일인 8월 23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가장 빠르게 정리하여 공유해드릴 예정이며, 이번 세일 행사 중 알리직구 구독자분들을 위한 별도 할인 코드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드 정보는 이 영상의 상세 설명, 고정 댓글, 그리고 알리직구 채널의 공개 게시글을 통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 행사 당일에 할인 코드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알리직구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꼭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청구 결제 할인 정보는 미리 공개가 되었는데요. 카카오페이로 $50 이상 구매 시 $10 할인, $70 이상 구매 시 $15 할인, 삼성 마스터카드로 $50 이상 구매 시 $10 할인, $100 이상 구매 시 $20 할인, 하나 마스터카드로 $25 이상 구매 시 $5 할인, $150 이상 구매 시 $30 할인, KB국민카드로 $35 이상 구매 시 $7 할인, $70 이상 구매 시 $14 할인, 신한카드로 $150 이상 구매 시 $30 할인, 우리카드로 $50 이상 구매 시 $10 할인, NH농협카드로 $30 이상 구매 시 $5 할인, $60 이상 구매 시 $10 할인, $100 이상 구매 시 $20 할인이 적용 가능합니다.
청구 결제 할인 적용 시 유의사항입니다. 소개해드린 결제수단을 적용하여 일정 금액 이상의 상품이나 장바구니의 상품을 결제하면 즉시 할인 여부가 확인되고 최종 결제 진행을 하면 바로 진행이 됩니다. 청구 할인 혜택은 선착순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결제 단계에서 할인 금액이 뜨지 않으면 해당 결제수단으로서의 할인 혜택이 종료됨을 뜻하므로 다른 결제수단으로 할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청구 할인 혜택은 아이디당 1회만 가능하며 부득이하게 결제를 취소한 경우 해당 혜택은 이미 소지된 것으로 별도로 복구되지 않는다고 하니 최종 결제 전에 꼼꼼하게 체크하고 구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ummer Bargain Sale에 구매하면 좋은 저렴하고 판매량이 높은 제품들을 모아서 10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영상 설명에 구매 가능한 링크를 정리해 두었으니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세일 기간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가 되겠습니다. 계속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성비 프리미엄 음향기기 브랜드인 원모어의 컴포버즈2 TWS 블루투스 이어폰 제품입니다. 13.4mm 직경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하였고 4.3g의 초경량 무게와 반 커널형 ear tip 디자인을 적용하여 매우 편안한 착용감을 보여줍니다. 편의성이 뛰어난 전용 컨트롤 앱이 있어 완성도가 높은 12개의 EQ 설정도 가능합니다. 아웃도어 디자인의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 제품입니다. RZNMG 합금에 7000개 알루미늄을 적용하여 매우 강한 강도를 자랑합니다. 제품에는 다양한 다이얼식 기어 요소를 적용하여 작동하는 조작감을 극대화하였으며 독특한 아웃도어 디자인을 적용하여 휴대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스피커 사운드 출력은 약 5W급이고 IPX5 방수 성능을 보여줍니다. 심플한 디자인에 강력한 다기능 마사지건 제품입니다. 고성능 브러시리스 모터를 적용하여 강한 토크를 보여주며 USB-C 타입 충전 커넥터를 적용하여 사용 편의성도 높고 제품 하단에는 배터리 잔량을 숫자로 표시해주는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로봇 청소기로 유명한 샤오미의 로봇 청소기 제품입니다. 기존 로봇 청소기의 작은 먼지 탱크 단점을 보완한 제품으로 청소기 충전 독 내부에 청소 후 흡입한 먼지를 충전할 때 흡입하여 보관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제품은 물청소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내장된 AI 소프트웨어는 집안의 구조를 매핑하고 최적의 경로와 방법으로 청소하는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성능과 내구성이 좋은 USB 충전 케이블 제품입니다. 전자제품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인 유그린사의 제품으로 제품의 퀄리티와 내구성을 믿고 사용 가능합니다. 케이블의 길이는 최소 25cm부터 최대 3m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여 필요한 환경에 따라 맞춤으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퀵차지 3.0 프로토콜까지 지원하며 충전용이 아닌 데이터 케이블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콜라캔 사이즈의 세로형 미니 portable 빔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5200mAh의 대용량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캠핑, 피크닉 등 야외 상황에서 전원 없이 사용 가능하고 2.4G와 5G dual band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무선 연결성이 뛰어납니다. 안드로이드 9.0 기반 운영체제를 적용하여 다양한 안드로이드 미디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싼 애플 펜슬을 대체하여 사용 가능한 아이패드 호환 가성비 펜슬 제품입니다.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었고 교환 가능한 펜촉의 두께는 1mm입니다. 내장된 배터리는 완충 시 40분이 소요되며 최대 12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애플 펜슬 2세대처럼 아이패드 측면에 마그네틱 부착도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성능이 뛰어난 포켓 미니 드론 제품입니다. 많은 판매량과 후기가 인증된 제품으로 한국의 KC 인증도 완료되어 있고 프로펠러 주변에 안전가드가 있어 어린 아이들이 가지고 놀더라도 다칠 위험이 없습니다. 드론은 포함된 전용 컨트롤러를 이용하여 조작하며 포함된 3개의 넉넉한 배터리를 이용하여 최대 18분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매우 정밀한 인쇄가 가능한 고성능 3D 프린터 제품입니다. LCD를 이용한 SLA 방식의 3D 프린터로 격자 무늬 없이 매우 높은 퀄리티의 3D 출력물을 얻을 수 있으며 LCD는 8.9인치 4K 해상도 스펙으로 매우 뛰어난 해상도를 보여줍니다. 제품 측면에는 3.5인치 터치스크린 컨트롤 패널이 장착되어 있고 전용 스마트폰 앱과 연결하여 컨트롤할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 3, 테슬라 S, 테슬라 X, 테슬라 Y 모델에 설치 가능한 프렁크 전자 제어 모듈 제품입니다. 모듈형 제품으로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하고 설치 완료 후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여 쉽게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